제시한 정당입니다. 민주당은 어려웠던 시기마다 당의 혁신과 쇄신으로 당원께 가까이 가고 당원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국민들께 더욱 가까이 가며 절망과 난관을 이겨낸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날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국민과 당원께서는 기득권 정당, 내로남불 정당, 낡은 정당이라 꾸짖고 계십니다. 국민과 멀어지고 당원과 적극적으로 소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생과 개혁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 눈치 보고 망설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강물은 바다를 포기하지 않는다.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자주 하신 말씀입니다. 민심이 거대한 바다라면 당심은 강물입니다. 강물이 흘러 결국 바다를 향해 가듯이 당심이 모여서 민심으로 흘러가야 합니다. 저는 작은 물방울이 되어 깨어있는 강물과 함께 포기하지 않고 막힌 뚝을 무너뜨리며 거대한 바다로 흘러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제가 가진 생각과 고민을 통해 최고위원의 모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장경태 혁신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민주당 혁신은 가진 것을 내려놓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180석을 주신 국민들에 대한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가진 것을 지키며 안주하려 했던 오만함을 버려야 합니다. 혁신안은 기득권 타파를 위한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전 혁신위원장으로서 혁신안 실천을 추진하겠습니다. 이제 기득권을 내려놓고 험지에서 새롭게 도전해 정치 교체의 물꼬를 터줘야 합니다. 동일 지역 삼선 초과는 더욱 엄격한 기준에서 심사하고 평가받아야 합니다. 정치 관성의 제왕이 되려 하지 말고 정치 교체의 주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586도 경쟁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세대교체를 이야기하지만 어떻게 세대교체를 하겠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586 용퇴론에 끌려다니며 합리적인 세대교체 방법론조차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정 세대가 50%를 넘지 않는 세대균형 공천제를 시작해 세대교체, 시대교체, 정치교체의 발판을 마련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더 새로운 3대 뉴 혁신 플랜으로 소통하면 민주당, 민생하면 민주당, 더 새로운 민주당으로 국민과 당원의 신뢰를 회복하겠습니다.
뉴혁신 플랜 첫째, 메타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민주당 싸이월드를 만들겠습니다. 전 당원이 뛰어놀 수 있는 온라인 세계를 구축해 전 당원 미니홈피는 물론 당원과 선출직, 당원과 당원과의 소통, 실시간 대화와 토론이 가능한 메타버스 민주월드를 추진하겠습니다. 뉴혁신 플랜 둘째, OTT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민주당 24시 스트리밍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지도부나 의원들로만 구성된 영상이 아닌 민주당원 교육, 팩트체크, 지역 뿔뿔이 정당활동 홍보 등 쉴 새 없이 국민과 당원께 가까이 가는 OTT 플랫폼 정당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뉴혁신 플랜 셋째, 마켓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정책 마켓, 예산 마켓으로 민생 현장 안에서 뛰겠습니다. 민주당의 민생 관련 정책, 법안, 예산을 미리 제시하고 평가받겠습니다. 국민과 당원의 선택이 당론이 되고 입법이 될 수 있도록 마켓 정당 시대를 열겠습니다. 저 장경태 당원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당원 소통특위를 만들겠습니다. 평당원에서 시작한 제가 당원을 위한 최고위원이 되어 당원 사건인 소환권, 발언권, 토론권, 투표권 등 당원들의 권리 강화와 보장을 위해 전면에 나서 뛰겠습니다. 자발적 당원 모임인 당원 자치회 시행 방안을 마련해 당원 간의 자율적 소통과 모임 활동을 보장하며 정당 활동이 즐겁고 신이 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당원들을 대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목소리 내겠습니다. 당원들의 뒤에만 서는 것이 아니라 앞에 함께 손잡고 서 있겠습니다. 당원들의 불만을 무시하지 않고 생각이 다르더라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해소하고 더욱 하나가 되겠습니다. 저 장경태 청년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청년 인재 육성 특위를 만들겠습니다. 장차관, 유학파, 법률가, 엘리트 출신 영입만으론 부족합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인재 육성의 기회와 시간에 투자해야 합니다. 청년에게 진심이라면, 청년에게 지지를 요구한다면 청년이 주체가 되고 당사자가 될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민주당 인재육성 1호 국회의원으로서 청년 인재육성에 진심으로 전력을 쏟아 2년 뒤 총선에서 20대, 30대, 40대 국회의원 후보를 전체의 30%까지 적극 육성하겠습니다.
국민과 당원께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2009년 여름 우리는 슬픔에 잠겨야 했습니다. 지키지 못한 부족함에 더욱 힘겨워했습니다. 이를 딛고 일어날 수 있었던 계기는 깨어있는 당원들의 조직된 힘 덕분이었습니다. 오늘날 또다시 민주당의 부족함을 당원께 기대고 있습니다. 민주당 스스로 혁신의 의지를 높여야 합니다. 민주당 스스로 혁신의 투지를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더 단단한 민주당이 만들어지고 당원과 함께 이기는 혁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당원께 위기를 떠넘기며 비겁하게 숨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국민께 고통을 방치하며 한가롭게 쉬지 않겠습니다. 변화에는 실력이 필요합니다. 대학생위원회부터 전국 청년위원회까지 청년 당원과 함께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국회의원으로 당 혁신위, 국회 정개특위 등 당직과 의정활동으로 정치 교체를 위해 누구보다 앞장섰습니다. 저 장경태가 국민과 당원과 함께 민주당의 혁신 최고위원, 당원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이 되어 이기는 혁신의 역사를 쓰겠습니다. 정치 교체를 위한 변화의 초석을 다지고 2024년 총선 승리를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국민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이십니다. 당원 한 분 한 분이 민주당이십니다. 당원과 함께 혁신으로 젊은 변화를 견인하며 혁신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민생으로 윤석열 정부를 견제하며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기자님 기다리는데.